또 기가 막히는 백숙을 찢어주세요.
나 손 다쳤잖아.
아, 여러분, 이게 1년 동안 능이버섯을 담가서 만든 담금주라고 합니다. 오.
향 좋아?
오. 형은 운전을 해야 되니까 한잔 하시죠. 능이버섯이 저는 실제로 처음 봅니다. 뒤집는 건가? 와. 잘 먹겠습니다.
그렇게 꽉꽉 안 눌러도 돼.
또 퍼먹으면 되지. 자, <laughs> 스텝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닭백숙이 엄청나요. 토종닭이에요, 토종닭. 일단 능이부터 먹어야 되는.
난 능이를 안 퍼.
나 콜라 시켜줘, 그럼.
응?
콜라 시켜줘. 일단은 저거 담아, 닫아, 그리고 가져가.
안 될 것 같아, 그거.
이게 능이버섯인가 봐요.
와. 한 잔 줘.
아, 이거라 그랬지?
응.
줘봐. 내가 뚜껑 줘.
안 돼. 성중 없는데?
아, 나 있어.
그래?
아, 그만 먹고 뚜껑을 달라고.
왜? 왜? 아니, 뚜껑은 병을 줘.
아니, 뚜껑을 닫으라니까 일단.
향이 날아가니까.
아니, 일단 숙소 가서 먹어요.
아니. 아니야.
21세기에 나이 30 넘은 남자들이 장롱 면허 한 명, 면허 없는 놈 한 명. 말이 됩니까?
100년 전만 해도 면허 없는 사람이 훨씬 많았어. 그럼 21세기란 말이 단어 선택이 잘못됐네요.
21세기 언제부턴데?
2000년도.
응.
그러니까.
100년 왜 따져?
아, 맞네. 아, 괴산 때부터 저녁에 먹는 건 다 부모님을 모시고 오고 싶은 맛이야. 아까 봤는데 왜 이렇게 제작진을 쥐잡듯이 잡더라.
응.
<clears throat> 원래 그런 성격입니까?
난 잡은 적 없는데?
쥐잡듯이 잡던데.
아니야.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닙니까?
그럼요.
그럼 다스는 누구 겁니까?
플러스는 제 겁니다.
다스 플러스는 당신 겁니까?
네, 플러스는 제 겁니다.
잔. 뭐야, 미제. 미제 빠져. 제국주의. 안 돼.
콜라는 코카콜라.
그렇게 해도 안 들어와, 광고. 경기도는 소주가 뭐야?
참이슬?
여러분, 참이 한자로 뭡니까? 진.
응.
이슬로. 참진짜 이슬로자. 그래서 참이슬이야.
응.
진로에서 나오는 소주. 몰랐지? 뭐야, 알고 있었던 거야?
아니, 알고 있었던 건 아닌데.
별로 안 신기해? 난 엄청 신기했었는데.
망했어, 이번에. 이번 알쓸신잡 망했어요.
아니야 형, 이번 편이 망한 게 아니고 저번 편에서 풀어놨던 알쓸신잡이 우리 지식의 한계였던 거지. 다 푸른 거야. <laughs> 이제 없는 거야. 아, 저거 취하는데? 안진뱅이 되겠다. 경기도 소주 뭐 그런 거 없나?
진로가
그럼 처음처럼 주세요. 아니요, 두 개만 주시면. 아, 어떡할 거야 숙소. 그리고
어? 숙소 어쩌지?
민박은 정보가 없어서.
아, 민박은 싫어. 선밸리 호텔 비쌀까? 우리가 돈이 없지 숙소가 없어. 응?
너무 먹기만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춤춰 일어나서.
어, 뭐야?
조금 늦더라도 깨우지 말라고. 그래야 최상의 컨디션에서 또 다른 영상을 찍을 거 아니야. 영상이 잘 나와야지.
그러면은 카메라 돌아가면 잘 해야지.
누가 할 소리를. 아직까지 캐릭터 하나 못 잡아요 지금. 재미없게.
팬도 있어, 김종래.
김종래는 이 채널의 팬이야. 형 팬 아니야.
종래한테 전화해볼까?
종래 안 받는 거 아니야? 형 번호 없고 막 이래가지고.
차단. 차단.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 그래도 지민이 사진 좋아요 찍으려고 하는 순간이었는데.
야, 너 승상이 형 팬이야?
승상이 형 팬은 아니야, 사실. 그냥 채널이 좋은 거고.
어. 승상이 형은 싫고. 어.
<laughs> 여보세요?
전화 끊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종래야, 승상이 형은 팬은 아닌 거잖아.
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되게 애매한데, 그러니까 채널 자체가 좋아.
어. 어.
그냥 영상도 재미가 더럽게 없는데, 그냥 보고 있으면 좋아.
어.
근데 그 나오는 사람들이 좋진 않아.
그치. 종래야, 그러면은 나중에 나올 수 있지?
아, 나는 충분히, 나는 오늘 못 가서 너무 아쉬워.
<laughs> 알았어.
근데 너무 아쉬워. 나중에 게스트 1번이야, 무조건.
알았어.
우리 오늘 겁나 재밌었어.
예. 아니, 형 믿지 않아요. 그런
아, 진짜 재밌었어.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아니, 너 효종대왕 알지? 효종.
세종대왕은 알지. 한글을 창시하신 분인데.
끊을게.
아, 맞지 않아?
다음 여행 때 꼭 같이 하자.
그래.
응.
다음 연애인데 좀 새꼼빠꼼한 데로 가자.
그래요, 내일 보자.
그래.
어.
안녕.
예.
효종대왕. <laughs> 우리 종래가 이렇게 순수합니다. 빰빰빰빰빰빰. 안녕하세요, 김진래 셀프 카메라. 박승상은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 한국 테스트를 하고 있냐? 우리 제작팀. 또 뭘 풀고 있을까요? 네. 숙소가 정말 좋지 않습니까? 김지민의 셀프 카메라. 다음에 만나요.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형은 머글이잖아. 비글. 뭐 먹을 겁니까?
막국수 먹어야죠.
여주하면 막국수죠.
강계 봉진 막국수도 엄청 유명합니다.
입장료가 10,000원이죠.
저희는 총 3명입니다. 가위바위보!
아,
<laughs> 이거 찍을 거였잖아.
얘들아, 샘플 박물관에 온 걸 환영한다.
디즈니 친구들.
디즐랜드에 온 걸 환영한다.
디즐랜드에 온 걸 환영한다.
시계는 왜 버리고 와가지고 촬영을 못하게.
사람 뭐 두 번 걸음하게.
3번 가야 돼.
지금 남자 셋이 무인텔을 세 번 왔다 갔다 해요. 비싼 거야?
디젤.
경유로 만드는 거야?
응. 두바이 가면은 물보다 싸. 우리 두바이 갈 수 있을까?
다음 여행지는 두바이입니다. 항공비 얼마야?
이코노미 한 120만 원 할걸?
장난하나. 뭐 언제까지 찍으시는 거예요?